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토마루더벤의 벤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저희 채널에서 처음으로 소개해드리는 황제차박 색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실내 색상이 그레이로 되어 있는데, 이제 이 그레이 색상에 맞춘 그레이색 황제차박 시트를 시공을 하였습니다. 네, 이번 차량은 이번 4인 개조로 황제차박 시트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레이 색상으로 들어가게 되었고, 확실히 4인 개조로 들어갔을 때는 제가 평소에 보여드렸던 6인 개조보다 이 공간이 훨씬 넓어져서 이 트렁크 부분에서 보시면 별도의 수납함을 설치를 하시면은 수납 공간은 수납 공간대로 사용을 하시고, 이렇게 뒤편에 큰 캠핑짐이라든지 개인 용품들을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뒤편에 제가 마련해드린 스위치를 통해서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내려오게 되고, 방석만 또 스위치를 통해서 올려주시면은 평탄화가 완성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여기 2열 시트의 중간 armrest에 보시면은 이렇게 열선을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가 있고, 이제 이 부분은 방석을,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언더 서포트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언더 서포트까지 완전히 위로 올려주시면은 완전 180도 평탄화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평소에 차박을 하실 때 사용하시면은 이렇게 헤드레스트 부분을 좀 뽑아서 저희가 준비해드린 이 쿠션을 이 사이에 꽂으셔서 사용하시면은 180cm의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성인 두 분이서 차박하시기엔 정말 넓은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지금 4인 구조의 큰 장점은 이렇게 평탄화를 진행을 해도 2열 공간도 이 정도가 남게 돼서 이 공간도 수납 공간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만약에 실내에서 차박을 원하신다 하시면은 이곳에 테이블 조그만 걸 깔고선 간단한 취식 정도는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새로운 그레이 색상을 보여드렸는데, 여러분들 실내 색상과 또 혹은 원하시는 색상에 맞춰서 작업을 가능하시고, 그 외에도 여러가지 캠핑 박스나 추가적인 작업들도 가능하니까 저희 채널 살펴보시면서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모토마루더벤의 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